예, 안녕하세요. 독한남자 김진호입니다. 오늘 독한 남자의 책을 읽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운다고 달라지는 일은 아무것도 없겠지만 박준 시인이 쓴 산문집입니다. 이 책 읽으면서 떠올랐던 게 그 이병률 시인이 썼던 내 옆에 있는 사람 또는 끌림, 바람이 분다, 당신이 좋다. 그런 책들하고 어떤 느낌이 좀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읽으면서 상당히 저도 막 이렇게 감수성도 막 이렇게 자극이 되고 뭔가 글을 쓰고 싶은 마음도 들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막 추워지는데 오히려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마음을 포근하게 덮어주는 그런 책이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이 책을 어디서 처음 알게 되었냐면은 드라마를 통해서 알게 됐어요. 이번 생은 처음이라 라는 드라마인데요. 그 드라마를 통해서 이런저런 책들이 소개가 많이 돼요. 그래서 그 중에 다 읽어보지는 못했고 이 책은 내가 한번 사서 읽어보고 싶다고 해서 구입해서 읽어본 책이 바로 이제 운다고 달라지는 일은 없겠지만 이라는 책입니다. 오늘은 이번 생은 처음이라 라는 드라마에 대해서도 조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드라마 홈페이지에 들어갔는데 기획의도를 읽으면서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기획의도를 잠깐 읽어드릴게요. 현재 대한민국의 가장 큰 재앙은 집값이다. 서울 평균 집값이 5억. 월급쟁이가 평생을 꼬박 일해도 집 한 칸 얻기 힘든 시대. 청춘은 집 때문에 인생의 행로를 결정할 수밖에 없다. 직장생활이 10년이 넘어가도 여전히 부모 집에서 사는 캥거루족들과 주거의 불안으로 결혼은커녕 인간관계까지 포기하는 N포세대가 현재 청춘의 민낯이다. 본 드라마는 되도록 날카롭고 적나라한 청춘을 담고자 한다. 남자 여자 주인공이, 남자는 집 때문에 30년간 대출을 갚아야 하는 하우스푸어고, 여자는 한평생 2년마다 짐을 싸야 하는 세입자 인생이다. 남자는 노는 방이 아까워 월세를 놓고 싶고, 여자는 있는 돈으로 당장 살 곳이 필요하다. 그래서 두 사람은 서로의 필요에 의해서 결혼이라는 제도를 이용하게 된다라고 이렇게 기획의도에 나와 있는데, 계약 결혼을 한 거예요. 사랑 때문에 결혼한 게 아니라 계약 때문에 결혼을 했는데 결혼을 하면서 서로를 더 좋아하게 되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순서가 바뀐 거긴 한데, 그러면서 이제 결혼과 사랑에 대해서 진짜 중요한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어떤 질문을 던지는 그런 의도가 숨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여자 주인공 이름은 지호입니다. 그리고 남자 주인공 이름은 세인데요. 지호가 처음에 버스를 타고 가면서 시집을 읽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시집이 정영종 시인의 섬이라는 시집입니다. 그 시집에 나와 있는 시 중에서 방문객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아마 아실 것 같아요. 사람이 온다는 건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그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의 미래와 함께 오기 때문이다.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 부서지기도 쉬운, 그래서 부서지기도 했을 마음이 오는 것이다. 뭔가 이 드라마의 흐름과 좀 매치가 되는 부분이 있었어요. 이 남녀 주인공이 바닷가에 앉아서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여자 주인공 지호가 이런 대사를 합니다.
예전에 봤던 바다라도 오늘 이 바다는 처음이잖아요. 다 아는 것도 해봤던 것도 그 순간 그 사람과는 다 처음인 거잖아요. 그 순간이 지난 다음 일들은 그 누구의 잘못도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냥 그렇게 된 거지. 어제를 살아봤다고 오늘을 다 아는 건 아니니까. 시도 그렇고 어떤 소설도 그렇고 저는 이 드라마를 보면서도 뭔가 공감되는 분위기에서는 마음도 이렇게 좀 풀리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느낌을 받았던 씬이었고요. 카페 알바생 복남이가 이 여자 주인공 지호한테 책 선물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책 제목이 세계의 끝 여자친구라는 소설인데요. 이 작가가 이 소설을 통해서 말하려고 했던 게 다른 사람을 위해 노력하는 행위 자체가 우리 인생을 살아볼 만한 값어치가 있는 것으로 만든다라는 어떤 그런 주제를 담고 있다고 해요. 물론 이 소설은 제가 읽어보지는 않았습니다. 이 드라마에서 또 하나의 핵심 인물이 계약 결혼을 한 남편의 옛 여자친구입니다. 그 옛 여자친구와 이 여자주인공 지호가 대화하는 장면이 나와요. 근데 이 상황 자체를 설명하자면 <laughs> 너무 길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나누는 대화만 잠깐 제가 좀 따왔습니다. 부부라고 해서 서로의 마음을 당연히 다 가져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이게 이제 여자 주인공 지호가 한 대사인데 옛 여자친구 그 기획사 대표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사실 결혼이라는 건 그런 거 아닌가요? 서로가 서로의 마음을 다 가진다는 걸 제도적으로 공식화해 놓는 거. 그래서 마음이 변하더라도 떠나기 어렵게 묶어두는 거. 그러니까 이 여자 주인공 지호가 이런 얘기를 해요. 결혼은 처음이라 잘 모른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모르는 게 많은데 하나는 확실히 알아요. 마음은 뺏고 잡는 게 아니잖아요. 오는 거지. 마음은 오는 거다. 이 드라마에서 또 하나의 책이 이제 언급이 됩니다. 그 19호실로 가다라는, 그래서 19호실이라는 어떤 상징적인 키워드를 쓰는데 이 책에 대한 어떤 서평을 봤어요. 물론 이 책도 읽진 않았습니다. 근데 이 책에 대한 어떤 설명을 봤는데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결혼이라는 관습 앞에 한 개인의 삶이 어떻게 붕괴되고 그 관습에 대항하는 개인의 저항이 사회에 의해서 어떻게 파괴되는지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세계 페미니즘 단편 선집이라고 나와요. 이 19호실로 가다는 영국 출신 여류 작가이자 2007년 노벨문학상 수상 작가 도리스 레싱의 작품으로 결혼이라는 계약에 얽매여서 자신의 진정으로 바라던 자유는 결국 찾지 못하는 주인공의 모습을 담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19호실에 대한 어떤 언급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 여자 주인공이 이런 얘기를 해요. 사랑을 하고 싶은데 마음껏 그 사람이랑 사랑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냥 결혼이라는 19호실에 갇혀있는 느낌이랄까? 우선은 이 계약 결혼이기 때문에 사랑해서 결혼한 게 아니라 결혼을 하면서 그 이후에 이제 사랑을 느끼게 되는 약간 좀 반대가 됐기 때문에 그 결혼이라는 것들을 오히려 더 그 민낯을 더 이렇게 확실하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사랑하면서 결혼하게 되면은 이제 사랑의 눈이 가려서 결혼이라는 것 자체를 잘 볼 수가 없을 수도 있는데, 오히려 이제 사랑이 없는 과정에서 결혼부터 하게 되고 그러면서 사랑을 하게 되면서 이 결혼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제도적인 문제점, 뭐 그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그 기획사 대표가 결혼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해요. 결혼은 너무 많은 사람들의 사랑이 얽혀있는 일 같아요. 문제는 그 사랑들이 하나같이 진심이라는 거죠. 알고 보면 하나같이 다 예쁜 마음인 건데, 근데 예쁜 것들도 얽히고 설기면 그게 원래 어떤 예쁜 모양이었는지 알아볼 수가 없어지니까, 그게 원래 무슨 사랑이었던 건지 알 수가 없어지니까. 그래서 부부는 정으로 산다, 모촌이다, 가족이다, 그런 다양한 표현들이 가능한 사회가 되는 건가 봐요. 진짜 대단하고 무서운 일인 것 같아요. 부부가 된다는 거. 예, 저는 이게 대사가 아니라 <laughs> 이게 무미건조하게 읽었기 때문에 아마 조금은 이 전달력이 떨어지지 않을까 싶은데, 결혼이라는 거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드디어 제가 이제 이 책에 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운다고 달라지는 일은 아무것도 없겠지만 이라는 책 얘기를 할 텐데, 이 책에서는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나는 타인에게 별 생각 없이 건넨 말이 내가 그들에게 남긴 유언이 될 수 있다고 믿는다. 그래서 같은 말이라도 조금 따뜻하고 예쁘게 하려 노력하는 편이다. 말은 사람의 입에서 태어났다가 사람의 귀에서 죽는다. 하지만 어떤 말들은 죽지 않고 사람의 마음속으로 들어가 살아남는다. 이 문장을 읽으면서 정말 말의 위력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어요. 어떤 말은 어떤 사람한테 정말 큰 힘을 줘서 그 사람을 엄청나게 큰 인물로 성장시키기도 하지만, 또 어떤 말은 그 사람의 삶에 있어서 족쇄가 될 수도 있겠구나. 실제로 이 드라마를 보면은 그 옛 여자친구가 남자 주인공에게 포스트잇에다가 이렇게 맨 마지막 헤어질 때 이별 편지 같은 걸 남깁니다. 넌 사랑 같은 거 하지 마. 넌 그럴 자격 없으니까. 그거를 그 어떤 책에다가 넣어놓고 이 남자 주인공은 항상 그걸 약간 유언처럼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실제로 이 남자 주인공과 옛 여자친구가 잠깐 만나서 얘기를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옛 여자친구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남자 주인공 이름이 세희예요. 그래서 세희야, 내 말이 네 마음에 가서 그렇게 유언처럼 남을 줄은 몰랐어. 미안해. 하니까 그 세희가 누구의 잘못도 아니었잖아. 그땐 그냥 그렇게 된 거지. 라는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이 옛 여자친구가 다시 어떤 유언과 같은 말을 남깁니다. 행복해져, 행복해져라 세희야. 드라마를 참 잘 썼다는 <laughs> 생각. 전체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좋은 어떤 감정을 툭툭 건드리는 그런 문장들이 상당히 많이 녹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소개하면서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누구인가를 만나고 사랑하다 보면 우리는 그 사람을 알게 된다. 하지만 그 사람을 다 알았다고 생각하는 순간 무엇인가 모르는 구석이 생긴다. 이것은 당연한 일이다. 나의 세계 속에서 자라나는 상대가 점점 울창해지고 있다는 뜻이다. 아니, 이것은 내가 상대의 세계로 더 깊이 걸어 들어왔다는 뜻이다. 지금 날씨가 상당히 추워지잖아요. 이런 날은 이제 따뜻한 카페에서 아메리카노와 함께 읽으면 딱 좋은 책이 이 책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오늘은 독한 남자의 책을 읽다 책뿐만 아니라 이번 생은 처음이라 라는 드라마에 대해서도 살짝 얘기를 해봤는데요. 앞으로도 독한 남자의 책을 읽다 책뿐만 아니라 다른 부분에서도 책과 연결되는 부분이 있으면은 같이 뭔가 연결을 시켜가지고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제 첫날이라서 두서없이 약간 좀 횡설수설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